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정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술사 석인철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퇴근했으니까 이제 마술사입니다. 일단은 어, 너무 할 말들이 많아서 적은 거 보면서 좀씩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독 감사드립니다. 올해 목표가 천 명이었는데 어, 일이 생겨서 구독자가 천사백 명이 되었어요. 예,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설명차 영상을 올립니다. 음, 일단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는 일단 직장인이고요. 물류 쪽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마술을 취미로 한 지는 한 이십 년 정도 됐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주말에 이제 행사도 뛰고 할 정도입니다. 음, 어딜 봐야 되냐 이거. 아직도 어색하네요. 버스킹. 네, 버스킹을 시작한 지는 한 십오 년 정도 됐어요. 길을 가다가 우연찮게 누가 이제 버스킹 하는 걸 봤어요. 음, 그분이 하는 걸 보면서, 마술 버스킹 하는 거 보면서 그분도 즐겁고 관객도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 나도 한번 도전할 수 있겠다 싶어서 시작한 게 예, 버스킹입니다. 근데 이제 그 후에 일들이, 했던 일들이 주방 일을 하다 보니까, 요리를 하다 보니까 주말에 시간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버스킹이 차츰 못하게 됐습니다. 뭘 하는지 모르겠네요. 음, 그리고 어느덧 이제 시간이 흘러서 저도 이제 결혼을 하고 육아를, 애를 낳고 육아를 하면서 점점점 더 저만의 시간들이 많이 부족했고, 점점 점점 마술은 많이 못했지만 그래도 틈틈이 연습은 했어요. 어, 아, 와이프가 고생을 했죠. 와이프가 이제 애를 케어하면서 그 남는 시간 동안 저는 이제 연습을 했습니다. 그때 연습했던 것들이 이제 큐브 마술이에요. 애기 어렸을 때 연습했던 게 이 큐브 마술. 그때 연습 많이 했습니다. 어, 그렇게 틈틈이 시간 아끼면서 연습을 하고 연습을 하고 연습을 하고 다시 이제 버스킹을 하려고 이제 애가 좀 크면서 저의 좀 시간적인 여유도 생기고, 그리고 저의 첫 번째 버스킹의 목적이 하나가 돈이기 때문에, 돈을 버는 거기 때문에 예, 제이의 투잡을 꿈꾸며 버스킹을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시작하고 나서 얼마 안, 얼마 안 있다가 코로나가 터졌어요. 한 삼 년 정도를 버스킹을 쉬고 쉬었지만 그 쉬는 동안에도 꾸준히 준비를 했습니다. 예, 그렇게 저는 이거를 제이의 직업으로 이제 하고 있었죠. 음, 제가 간혹 가다가 표현하는 게 있는데 저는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냥 저는 오늘도 퇴근하고 그리고 거리로 출근한다. 예. 버스킹 하면은 거리에서 수많은 사람들 많이 만납니다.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대리기사 분인데, 저는 이 버스킹을 항상 대리라고 생각을 해요. 저의 또 다른 투잡. 왜냐면 지금 나이에서는 제를 쓸 호프집이라든지 알바, 예, 자리가 많이 없습니다. 제 나이에, 왜냐면 점장이 저보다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보통 그런 퇴근 후에 일할 만한 곳은 많이 없고, 결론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버는 게 저한테도 최선이고 저의 성장에 있어서도 좋을 것 같아서 버스킹을 좀 더 꾸준히 했습니다. 금요일 퇴근 후, 그리고 토요일 저녁. 네, 꾸준히 한 거예요. 누군가는 이런 얘기해요. 스피드 우연히 만난 거 아니라고 하는데 우연히 만난 건 아니고요. 저는 맨날 항상 그 자리에 있었고 이것저것 버스킹을 하면서 저녁에 그 시간에 꼭 나왔기 때문에 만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그 당시가 새벽 세 시인데 새벽 세 시 반? 그 시간에 버스킹을 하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몇 명이나 있을까 생각하면은 몇 명 있겠죠. 근데 마술로 버스킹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 시간에. 왜냐면은 전 세계적으로 없을까 생각하는 게 그 시간에 안정적으로 버스킹할 수 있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대한민국만큼 치안이 좋기 때문에 제가 좀 그래도 마음의 안정을 삼고, 음, 안전을 갖고, 많은 분들이 경찰분들도 지켜주시고 많은 씨씨티비 분들 계시고, 그리고 예상외로 매너가 좋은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버스킹을 하는 것 같아요. 심야에. 그날도 새벽 세 시였습니다. 세 시 반에, 어, 아는 동생이랑, 네, 이제 버스킹 시작하고 배우려는 친구가 한 명 있는데 그 친구랑 같이 버스킹을 하다가 네, 왔죠. 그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그냥 어느 날 같이 똑같이 이제 버스킹을 하고 있었어요. 하고 있었는데 한 외국인이 왔습니다. 외국인이 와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Show me the magic, show me the magic. 보통 그런 경우가 없어요. 왜냐면은 제가 누군가한테 마술을 보여주면 보여줬지, 나 마술 좀 보여줘, 마술 좀 보여줘 하고 달려드는 관객은 제가 오랫동안 버스킹했지만 없었습니다. 네, 처음 있는 경우였어요. 관객이 와서 나 마술 좀 보여줘라 제발, 이런 느낌이어서 어, 그 당시에 처음 만났을 때 느낌은 그 느낌이 있었고, 두 번째는 되게 급했어요. 성격이. 그 사람 관객분이 되게 급했습니다. 왜냐면은 네, 그럴 것 같았어요, 느낌상. 왜냐면은 제가 사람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그냥 직감적으로 이 사람은 그냥 잠깐 보고 가겠구나, 잠깐 있다 가겠구나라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빨리 끝낼 수 있는 마술을 시작하자가 바로 머릿속에 든 게 동전 마술로 처음 시작을 했고, 설마 해서 한번 더 물어봤습니다. 혹시 더 하나 더 볼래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더 본다고 했는데 그 다음부터는 어떤 일이 생겼냐면은 어, 그 친구만 있는 게 아니었어요. 네, 갑자기 그 친구의 팬들, 쫓아다니는 사람들이 수십 명 이렇게 쫙 둘러서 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분들이 이렇게 카메라로 그리고 후레쉬로 터트리면서 저를 찍더라고요, 같이. 참고로 저는 어디 누군가의, 물론 마술하는 건 좋아하지만, 누구한테 보여주는 건 좋아하지만 찍히는 걸 이렇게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이렇게 잘생긴 얼굴도 아니고 아직 외모에 대한 자신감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laughs> 예, 찍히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좋아하진 않은데 되게 당황했죠. 그래서 어 뭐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찍는다고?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지? 누군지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또 때마침 그날이 또 얘기가 좀 길지만 이사 준비 때문에 대출 알아보고 이랬던 와중에 와중에 그냥 돈이나 벌러 가야지 해서 나온 버스킹인데, 딱 동전 마술 끝나고 그 친구를 바라봤는데 이제 목에 이게 그게 보이는 거예요. 다이아몬드가. 다이아몬드 목걸이가 딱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야, 얘 뭐지? 이렇게 돈이 많은 친구지? 뭐 하는 친구일까? 뭐 그런저런 생각뿐만 아니라 주변 환경들 때문에. 그리고 첫 번째로는 제가 제일 긴장했던 게, 마술은 긴장을 웬만하면 안 합니다. 경험이 그래도 있다 보니까. 근데 외국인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 외국인을 위한 영어를 써야겠다라는 욕심? 예, 생각 같은 게 생겨다 보니까 어, 거기서 이제부터 삑스, 어, 실수가 일어난 거죠. 긴장이. 마술하면서 영어를 해야 되구나, 내가.
하면서 말도 안 되는 영어가 하다 보니까 긴장하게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 마술, 큐 마술 쪽에서 이런 게 있습니다. 제가 안 볼 테니까, 제가 등 뒤에 있을 테니까 관객들을 서, 향해서 섞어주시고요. 저는 절대 안 보고 있겠습니다를 영어로 해야 돼요. <laughs> 예, 짧은 순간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래저래 다 꼬여가지고 전체적으로 실수를 많이 했지만, 음, 어떤 느낌이랄까? 이 관객, 그러니까 스피드가 기다려준 느낌? 예. 급하지만 그래도 기다려주겠다. 어, 해볼 테면 해봐라. 기다려줄게. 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예. 그래서 아, 이 사람 그래도 배려할 줄 아는구나. 오케이. 나도 실패는 했지만 그냥 끝까지 마무리 질게 라고 진 게 그 마지막 마술입니다. 마지막 큐 마술입니다. 그래도 억지로 마무리 진 게요. 아니었으면 저도 손 놨을지도 모르고 다른 또 마술 꺼내거나 좀 지저분하게, 더 지저분하게 갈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 친구가 기다려줬으니까 그래 나도 마무리 져볼게 라는 느낌이 있어서 그 느낌으로 마술을 끝내고 나서, 네, 되게 긴장된 상태죠. 끝내고 나서 옆에 있던 동생이 이제 알아봤는데 그 당시 이천사백만. 솔직히 말하면 지금도 실감이 안 돼요. 이천사백만? 저는 지금 아시겠지만 천사백 명인데 이천사백만. 네, 실감이 안 됩니다. 그냥, 그냥 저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냥 좀 성격 급한? 네, 동네 꼬마. 동네 꼬마들이 간혹 가서 이제 아파트 살고 있는데 아파트 지나가면 애들이 마술 보달라 하거든요. 그런 느낌의 친구를 만났고 그냥 그 친구한테 마술을 보여줬는데 약간 실수한 느낌이지 그 친구가 이백, 이천사백만? 이런 느낌은 없었어요. 전혀. 그냥 또 하나의 관객, 좀 외국인 관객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은 특별한 관객이긴 하지만 근데 저한테는 또 하나의 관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제가 어떤 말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거의 편집은 없을 겁니다. 왜냐면은 제가 편집할 겨를까지 없습니다. 네. 핑계일 수도 있지만 내일 또 출근을 해야 되고 이사 온 지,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나름대로 저의 짐도 있기 때문에 짐도 정리해야 되고 또 지금 또 유튜브랑 그런 것도 편집을 해야 되고 핑계지만 편집 없이 그대로 올리겠습니다. 여기까지가 그냥 스피드를 만나고 나서 첫 인상, 어떤 사람이었는지 되게 좀 배려심 많은 친구, 네, 배려심 많은 외국인, 그냥 재미있었던, 그냥 저도 재밌었습니다.
단지 그것뿐입니다. 대신 그 이후로 좀 몇 가지 일들이 생겼는데 그 이야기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이렇게 횡설수설하고 좀 말들이 많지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다시 한번 컨텐츠가 많이 없지만 항상 죄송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영상 정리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더 옆으로 변함없이 버스킹 하면서 여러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